안녕하세요. 신축빌라 소개해드리는 공인중개사 민소장입니다. 오늘은 기흥호수공원 인근 조용하고 쾌적한 주거환경에 최소 실입주금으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한 용인시 기흥구 공세동의 신축빌라 잔여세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두 개동 단지형 빌라로 3룸과 복층 구조가 있으며 잔여세대 특별 분양으로 착한 분양가격에 대출을 잘 맞춰드리고 있는 곳입니다. 기흥 IC 진출이 용이하고 시내버스 및 강남 방면 직행버스 이용이 가능한 정류장은 도보 6, 7분 정도 걸어 나오셔야 하며 차량 5분 내외 이마트와 코스트코가 있습니다. 용인 공세동 신축빌라 자녀세대가 궁금하시다면 언제든 연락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